이제 조각을 하도록 할 텐데요. 조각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앞단계는 지난번에 제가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제 핵심이 되는 부분, 이제 전치부를 디자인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자, 이 전치부 같은 경우에는 contact이냐 아니면은 뭐 incisal이냐, 이런 설면이냐 순면이냐 이런 부분 중에서 딱 눈에 보이는 이 부분을 봤을 때 임시치아가 이쁘다 안 이쁘다를 판단하는 기준이 될 거예요. 플러스가 된다고 하면은 여기 이 절단면의 위치, 이 아치를 잘 맞췄느냐에 따라서도 돌출이 되느냐 옥니가 되느냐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봤을 때 여기 이 contact에서부터 여기 옆 치아, 이 측절치하고의 contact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이 부분이 되겠죠. 이 부분은 이 치아의 절대적인 폭이에요. 여기가 이제 중앙이고 여기가 측절치면은 여기 사이가 이 치아하고 이 치아하고의 절대적인 면적이에요. 이거는 바꿀 수가 없어요. 근데 우리 눈에는 이 치아는 이렇게 생겼다는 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 바로 라인 앵글이라고 하는 건데요. 치아를 이렇게 그려보면은 이렇게 샤프 심이 지금 닿는 부분들이 있죠. 이렇게 닿는 부분. 이 치아의 면적은 이렇게 돼. 폭은 이렇게 되지만 우리 눈에는 이 부분이 보여서 이 치아는 이렇게 생겼다는 게 생겨요. 요걸로 봤을 때, 자, 다시 한번 라인 앵글을 찾아볼게요. 이렇게 라인 앵글. 그러면은 여기 옆에, 여기 contact에서부터 여기 해당하는 이게 이 치아의 절대적인 면적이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 이 부분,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부분은 시각적인 면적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럼 선생님들께서는 전치부 조각을 어떻게 하느냐, 라인 앵글을 찾아서 그려서 디자인을 해주시고요. 이 라인 앵글이라고 그린 이 나머지 부분 있죠.
이 부분, 지금 제가 색칠하는 이 부분을 삭제를 해주시는 거예요. 이 면적이 이렇게 있으면은 내 눈에는 여기가 라인 앵글이야. 그러면은 여기를 삭제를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치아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. 네, 선생님들께서 이 라인 앵글도 어떻게 찾느냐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샤프를 보통 이용을 하실 거예요. 근데 이 샤프도 뭐 0.5냐 0.7이냐 두 개가 다 다른데 지금 제가 사용하는 건 0.7이고요. 자, 설명을 드릴게요. 요 샤프 끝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그리는 거예요. 제가 임의로 그리는 거고요. 요 면하고 요 면의 각 앵글이라고 하거든요. 이 샤프심 측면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찾아내는 거예요. 요 면하고 요 면의 각 앵글을. 그러면 방금 전에 제가 여기 측절치 한번 볼게요. 측절치의 라인 앵글을요, 제가 그리는 게 아니라 이 샤프심 측면을 이용해서요, 이렇게 뭐죠, 이거는? 그리는 게 아니라 찾아내는 거예요. 제가 만약에 이 샤프심 끝으로 이렇게 했다고 하면 이건 제가 그려내는 거죠, 임의적으로. 하지만 요 면적하고 이 순면하고 여기 인접면, labial하고 인접면을 이런 식으로 샤프심 측면으로 지금 이렇게 어딘가가 튀어나온 부분을 찾고 있죠. 그렇죠? 이게 뭐냐? 이게 라인 앵글이에요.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전치부를 연습을 한다고 하면은 이 라인 앵글을 볼 줄 알아야 하고요. 라인 앵글을 본다고 하면은 그릴 수 있어야 되고요. 그릴 수 있는 게 조각으로 연결이 돼야 되세요.